준비를 했습니다. 잠깐만요. 나를 좀 줄이고. 네, 원볼란치예요. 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전북현대 K리그 1강 전북현대 전술의 특징. 아니 좀 진지하게 가자는 거지. 좀 진지하게 가자는 거지. 아니, 준비를 해야 되니까. 자, 전북현대 전술의 특징. 사이드를 활용한 빠른 역습에 이은 타겟형 혹은 만능형 공격수의 마무리. 자, 두 번째로는 지연 공격. 우리 지공을 할 때 공격형 미드필더의 침투로 박스 안에서 상대 수비보다 수적 우위를 점할 수가 있어요. 아니 김신욱은 아니지. 호돈? 이런 애들이 좀 만능형이지. 크레스포라던가 이런 애들이 좀 만능형이죠. 자, 세 번째 특징으로는 자, 수비 시에는 4 1 2 2 1 1에서 좀 상대가 역습이 아닌 지공을 할 때는 미드필더들의 수비 지원으로 4-1-4-1 형태로 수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4-1-4-1 모양으로 이렇게 쫙 내려앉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수비 지원을 걸어 놓음으로써. 자, 네 번째는 공격 진영에서 패스할 길이 굉장히 많고 다같이 침투해주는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 라인을 파괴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PPT 안 배웠어요. 예, 안 배웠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기본적인 4-1-4-1보다는 조금 이제 4-1-4-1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공격 전개가 그렇게 빠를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중앙 미드필더를 쓰기 때문에 걔네가 한 번에 쫙 올라가고 그런 맛이 없기 때문에 조금은 우리 형님들이 답답해할 수 있는데, 그것보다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이제 애들이 움직여주기 때문에 미드필더들의 침투 방향을 보고 패스할 수가 있고 윙으로도 벌려줄 수가 있고, 이런 미드필더들의 움직이고자 하는 의지가 상당히 큽니다. 우리 선수들이. 강한 압박으로 전방에서 차단하고, 이건 잘못 썼네. 차단을 해야 돼요. 전술의 특징이. 근데 이제 상대 역습 시 빠르게 차단하지 못할 경우 실점 위험이 좀 크게 발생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자체가 이제 수비를 기본 생각하는 자체가 4-1이기 때문에 빨리 차단 못하면은 상대방 공격을 지연시켜가지고 그거를 내려앉아야 되는데 바로 못 잘랐을 때는 조금 위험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 포메이션은 이렇게 돼 있어요. 4-1-2-1-1입니다. 4-1-4-1이랑 모양은 비슷한데 특징이 뭐냐면은, 우리 파울로 푸트리하고 지금 세스크 파브레가스 이 두 선수가 지금 공미로 되어 있어요. 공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 미드필더보다는 훨씬 더 공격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 오케이? 나머지는 4-1-4-1이랑 비슷해요. 자, 선수 구성은 공미 침투, 측면 플레이, 중거리 슛, 이렇게 다득점을 향한 그런 전술이야. 다득점을 다득점을 향한 전술. 오케이. 전북현대식 4-1-2-2-1 닥공 전술이야. 자, 윙백을 스태미너가 좋고 오버랩이 활발한 선수들. 자, 수미는 만능형, 공미는 기술적인 선수들을 많이 쓰셔야 되고, 아, 고맙습니다. 공미는 기술적인 선수들. 자, 그리고 측면은 공격적이고 빠른 움직임의 선수들. 뭐 예를 들어 우리 다들 아는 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푸트리하고 파브레가스를 쓰고 있는데 더 좋은 선수들 쓰면 좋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토메시도 괜찮고요. 토메시도 괜찮고, 뭐 양발에 좀 쬐깐하고 빠른 애들, 뭐 아게로 이런 애들 쓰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패스가 조금 좋았으면 좋겠어. 자, 그리고 개인 전술. 개인 전술은 어떻게 거냐면은 처음에 스트라이커는 전방 압박만 걸어 놓으세요. 좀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 전방 압박만 걸어 놓으시고, 자, 아자르와 마네, 우리 양쪽 사이드 윙은 항상 수비 지원의 측면의 위치, 이거 두 개 걸어두시면 됩니다. 걸어두시고, 이거 참여도 3 걸어두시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특징이 뭐냐면은 이렇게 공미들 있죠. 공미라든지 수미를 수비 참여도를 3을 걸어놔야 애들이 좀 많이 내려와요. 자, 그리고 공미는 항상 수비 지원. 하지만은 항상 수비 지원을 해서 내려오지만 공격할 때는 공격형 미드필더라는 그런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침투가 상당히 좋습니다. 침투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중미랑 급이 달라요. 자, 윙백은 항상 오버랩에다가 3-3을 걸어놓으세요. 약간 우리 예전에 김정민 선수랑 윙백을 좀 활용하는 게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수 양면에서 활용할 수 있게 3-3을 걸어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수미에다가 이걸 수미에다 안 적었는데 수미는 공격 시 후방대기 걸어두시고 수비 참여도 3. 그리고 윙은 3에다가 나머지는 2. 오케이. 자, 팀 전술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전개는 수치가 속도 85, 패스 70, 자유로움. 자, 공격은 패스 25, 크로스 50, 슛 60. 자, 압박은 65, 적극성 65, 선수 간격 50에 수비 라인이 자유로움이에요. 자, 첫 번째 전개는 빠르게 공간을 창출해야 되고 닥공 전술이기 때문에 최대한 공간을 많이 만들어서 빠바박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빠바박 들어가야 돼. 그러다 보니까 공간 창출을 위한 빠른 패스가 중요해요. 빠르고 약간 긴 패스도 활용해가면서 그렇게 전개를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지공은 제가 이제 공격 진영에서 패스를 25로 둔 이유는 지공은 진짜 느긋하게, 느긋하게 공간 봐가면서 느긋하게 가시면 돼요. 느긋하게. 자, 슈팅은 기회가 나면 바로. 왜냐면은 스트라이커 있죠. 우리 공격형 미드필더 둘 있죠. 박스 안으로 들어가주기 때문에 박스 안에서 상대는 보통 둘이란 말이야. 센터백이 둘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세 명이서 박스 안 수적 우위를 통한 세컨 볼. 아, 우선 그렇게 내가 지금 구단가치 3,000인데 어제 할만하더라고. 할만하더라고. 자, 네 번째로 압박은 강하게. 상대적으로 수비 숫자가 많이 열세에 있기 때문에 압박으로 전방에서 끊어낸다는 마인드로 하시면 돼요. 오케이, 압박으로 전방에서 끊어서 바로 역습으로 또 갈 수 있게. 지공은 지연 공격, 천천히 공격하는 겁니다. 역습과 지공 둘 다 되는 무시무시한 포메야. 다만 좀 수비가 어렵죠. 자, 전북현대 4-1-2-2-1를 살리는 방법. 첫 번째로는 수비형 미드필더의 빌드업 역할. 우리 침투하는 중앙에 있는 뭐 공격형 미드필더라든지 패스를 해주거나, 예, 윙백 항상 오버랩. 자, 아니면은 사이드에 있는 선수에게 바로 스루를 찌른다든가. 제가 그래서 발락을 놨습니다. 패스가 좋고 긴 패스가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발락을 지금 수미에다 놨어요. 자, 패스를 받고 공간을 바로 살핀 뒤에 다른 선수에게 다시 패스. 수미를 좋은 선수로 써야 돼. 맞아. 자, 두 번째로는 공격형 미드필더와 사이드 미드필더의 순간적인 드리블 기술. 이런 거는 형님들이 연습을 하셔가지고 방향키로 탁 전환을 할 수 있다. 전환을 할 수 있으면은 우리 반대 공간으로 열어줘서 또 이제 바로 올라갈 수 있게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침투를 해주는 선수가 많기 때문에 반대 공간을 순간적으로 열어버리면 상대 사이드가 완전히 무너져버려. 오케이? 상대 사이드가 무너지고 중앙 쪽도 무너지게 돼요. 사이드가 벌리면 그걸 쫓아오기 때문에 가운데 쪽이 또 무너져. 오케이? 자, 세 번째로는 무작정 압박이 아닌 좀 생각하는 압박을 해야 돼요. 압박을 해서 뺏는 것도 좋지만은 상대가 한번 물으면은 우리 선수들은 싹 들어온단 말이야. Total soccer라고 봐도 되는데 좀 이제 좀 단점이 좀 있죠. 한번 무르게 되면은 우리 선수들은 들어오기 때문에 상대를 이제 좀 무르게 하는 기술을 연마하면 좋습니다. 아니야. 내년에 시집 가신대. 1월 5일 날. 1월 5일 날 시집 가신대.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상대가 한번 무르게 되면은 우리 선수는 들어오기 때문에 뺏어와도 좋지만 한 번쯤 무르게. 자, 솔직히 말할게. 나는 이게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수비 불안. 제일 큰 문제점이에요. 상대적으로 수비 숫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역습을 당했을 때 위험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높아요. 자, 두 번째로는 원볼란치나 풀백에 대한 의존도, 공수 양면, 높은 스태미너 등 많은 활약과 능력치가 필요합니다. 그 윙백이랑 양쪽 풀백이랑 원볼란치에는 조금 이제 고투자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진짜 쓰시려면은, 제가 오늘 하는 걸 보고 쓰시려면은 이런 선수를 쓰셔야 된다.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로는 스피드를 활용한 공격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피지컬에서는 조금 상대를 밀고 들어가기 조금 어렵다. 스피드를 조금 살리는 공격이 필요하기 때문에 피지컬적인 부분에서는 좀 상대적으로 아쉬울 수가 있겠다. 자, 네 번째, 개인 기술의 중요성. 자, 순간적인 심리전이 더해질 때 파괴력이 올라가죠. 파괴력이 올라가죠. 그래서 형님들이 간단하게 뭐 방향키로나 뒤로 접고 벌려주는 그런 기술이 있을 때 좀 있을 때가 좀 화력이 강하지, 그런 거를 잘 못하면은 조금 화력이 떨어질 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다는 점이에요. 자, 우리 전북현대 4122 하나는 이런 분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4141이 좋은 것 같은데 공격 진영에서 전개할 때 플레이가 답답하다. 답답하다. 예, 전북현대식 닥공포메. 예, 맞아요. 자, 닥공포메. 자, 두 번째로는 4141이 아무래도 조금 느리단 말이야, 전개가. 그래서 좀 답답하신 분들을 위해서 애들이 파바박 치고 들어갈 수 있게, 파바박 치고 들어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본프레레식 축구. 우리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본프레레식 3골 먹으면 4골 넣어버리는 축구를 구사를 희망하시는 그런 분들, 이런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립니다. 오케이. 세 번째로는 나는 그냥 진짜 고쪽으로 애들이 침투했으면 좋겠다. 그런 모습을 보고 싶으신 분들도 이 전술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네 번째로는 압박에 좀 자신이 있으신 분들. 센백 속도가 빠르면 좋죠. 근데 요즘에는 센백을 다 속도 빠른 애들을 쓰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안 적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우선 전술 소개는 짧게나마 제가 PPT 준비해가지고 우리 형님들한테 조금이나 전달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제가 부캐로 이걸 플레이하면서 형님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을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